네, 안녕하세요. 운동으로 준비하는 건강노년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에 관련된 운동인데요. 바로 가장 중요한 먹는 것과 관련된 운동입니다. 오늘은 연하장애와 흡인성 폐렴을 예방하는 운동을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이 분야의 전문가 부천성모병원 재활의학과 임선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배워볼 게 이게 연하장애와 이 흡인성 폐렴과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요거 강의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인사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가톨릭 의과대학 부천성모병원에서 재활의학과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임선이라고 합니다. 뇌졸중 환자분 재활을 주로 보고 있고요. 그중에서 연하장애, 연하재활, 네, 그쪽 치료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사실 나이가 들수록 연하장애가 생기는 분들이 꽤 많다고 들었는데요. 이 연하장애가 먹는 것과 관련돼 있다 보니 정말 좀 삶에 있어서 좀 되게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내용에 들어가 볼 텐데 이 노년기에 이런 연하장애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또 대표적으로 좀 질환은 어떤 게 있나요?
일단은 뇌신경계 질환이 이제 고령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삼킨다는 것이 단순히 그냥 근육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들이 이제 각각 근육에 이제 전달이 돼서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작동을 해야 되는데, 뇌졸중이라든지 파킨슨씨병, 치매, 루게릭씨병 같은 신경계 질환이 있을 경우 이 신호체계가 무너지면서 삼키는 기능이 떨어집니다.
네.
특히 뇌졸중 초기에는 환자분 절반 이상이 연하곤란을 갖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 이런 신경계 질환은 나이가 많을수록 발병률이 높기 때문에 노년기 연하장애가 더 자주 나타나게 되고요.
네. 네.
둘째는 나이에 따른 근육의 약화와 근감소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킬 때 다 근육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혀, 목 이런 데가 다 근육인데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의 양과 힘이 줄어들어요.
네. 뭐 팔다리 근육만 약해지는 게 아니라 삼키는 것도 다.
네, 혀도 이런 데가 다, 삼키는 것도 해서 그러다 보니까 삼키는 속도가 느려지고 먹고 나서 목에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들고, 사례가 이제 많아지는 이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단순한 노화 과정이면서 이제 전신 근육이 줄어드는 근감소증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감소증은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렇죠. 사실 이렇게 나이 들면서 특히 여성들한테도 많이 발생하고 그렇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근감소증이 연하장애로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에 따른 이런 전신의 근력의 변화 때문에 삼킨 근육에도 영향을 줘서, 그래서 저희 어르신들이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연하장애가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그래서 올라가고요.
아.
세 번째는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치아 쪽에 문제가 생기시잖아요. 그래서 잇몸도 안 좋아지고 뭐 치아가 이제 안 좋아서 틀니를 하거나 뭐 임플란트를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침도 잘 안 나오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잘 씹지를 못하세요. 씹지를 못하니까 결국엔 이거 자체가 다 치아가 안 좋아도 연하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치아 문제가 생기면 치아가 이제 구조적으로 약해지는 것에만 이제 국한되는 게 아니라 입속에 세균이 굉장히 많이 이제 자라게 되거든요.
네.
그 세균이 이제 음식물이나 침이나 이게 다 기도로 들어가면 이 자체가 흡인성 폐렴으로 발전할 위험이 굉장히 높아져요.
이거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그게 폐렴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게 되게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먹는다는 게 저도 좀 놀랐던 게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근감소가 또 우리 몸에만 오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일부인 이런 씹는 근육이나 뭐 음식과 관련된 것도 오고 요게 또 사실 악순환을 일으키는 현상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들 뭐 어르신들 되면 아, 난 입맛 없어 안 먹을래 라는 분이 계시니까 더 허약해지시고 더 아파지시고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악순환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연하장애라는 게 단순히 음식을 못 먹는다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음식을 못 먹어서 건강이 더 악화된다까지 이어지니까 참 이게 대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 생기도록 평상시에 준비를 잘하는 게 좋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셔서 인사드리고 뭐 커피러버님, 표중성님, 뭐 강나영님, 영자광님 여러분들 들어와 주셨는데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강의 종료 후에 한 번에 답변 드리니까요. 많은 질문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 내용 살펴볼 텐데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연하장애를 일으키는 여러 원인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좀 악순환 얘기 방금 했었는데 이런 연하장애가 발생해서 식사를 못 하시게 되면 어떤 문제나 좀 어떤 병들이 생길까요?
네, 연하장애가 생기면 단순히 밥을 삼키는 게 불편해진 것만으로 이제 문제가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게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키고 또 그 다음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호흡기 질환 문제, 영양 문제, 그리고 전신 기능 전체가 이제 저하를 일으킨다는 건데 하나씩 이제 보면 흡인성 폐렴이 이제 그 위험도가 올라갑니다.
네. 네.
연하장애가 있으면. 혹시 흡인성 폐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사실 저는 제가 처음에 섭외를 연하장애 관련해서 섭외 드렸는데 이 흡인성 폐렴도 함께 강의하신다길래 어? 먹는 거랑 폐렴이랑 무슨 상관이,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전혀 몰랐어요, 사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환자분들 흡인성 폐렴으로 입원하셨던 보호자분들한테 이게 폐렴이 아니라 일반적인 폐렴이 아니라 흡인성 폐렴이라고 그러면 다들 굉장히 이거 낯설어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흡인성 폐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음식물이나 침이 이제 기도로 잘못 들어가서 건강할 때는 다 기침으로 뱉어내면 돼요.
그렇죠.
근데 이런 호흡근들이 약하면, 그리고 이게 기도로 내려가도 이게 몸에서 반호가 안, 그러니까 신호가 없어요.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젊은 사람은 사레 들려서 <coughs> 하고 내뱉는데 이제 그 기능조차 약화되니까 어르신분들은 사레조차 안 들어서 내뱉지를 못하시는 거죠.
예. 네, 맞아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차곡차곡 음식이 폐로 쌓이다 보면 염증을 일으키고 그게 또 감염을 일으키게 되죠. 그게 이제 흡인성 폐렴이라는 거고, 이게 일반적인 저희 코로나 폐렴, 세균성 폐렴이랑 전혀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내 입안에 음식물이 이제 음식물이나 분비물이 기도로 내려갈 수 있는 폐렴인데, 이게 문제가 연하장애가 있으시면 흡인성 폐렴이 더 잘 생기고 일반 폐렴보다 조금 더 사망률이 높아요.
아, 그래요?
네, 사망률이 높고, 이게 무슨 백신을 맞아서 예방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예, 흡인성 폐렴이 이제 조기에 잘 이제 치료가 안 되면 패혈증이나 아니면 장기 기능 저하로, 예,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흡인성 폐렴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폐렴은 저희가 막 바이러스 먼저 떠오르잖아요. 뭐 마이코플라즈마라 그러나 뭐 그런 거 되게 많이 떠올리는데 이런 거보다 오히려 음식물이 넘어가서 생기는 흡인성 폐렴이 더 심각하다는 게 좀 전혀 몰랐던 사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그냥 단순 바이러스보다 그냥 목에 넘어가는 음식물이 더 위험하다. 전혀 일반인들의 생각이 다르니까 좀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될 수 있는 게 이제 연하장애가 생기면 물론 폐렴도 폐렴이지만 이제 골고루 식사를 잘 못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식사를 못 하면 체중이 빠지고, 체중이 빠지면 또 근육이 빠지고, 근육이 빠지면 또 근감소증이 생기고, 그래서 그게 또 더 못 드시고 악순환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연하장애가 이제 발생을 하면 먹는 게 즐겁지가 않으세요.
더 못 드시고.
그냥 다들 잘 모르겠지만 이제 연하장애로 오셔서 흡인성 폐렴이 생기신 이제 그 노쇠나 아니면 근감소증으로 오신 분들 보면 그 가족분들은 그 전날까지 너무너무 밥을 잘 드셨다고 그러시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삼키는 그 양상을 보면 일단은 굉장히 힘들게 힘들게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중간에 되게 숨차하세요.
와구와구 드신 게 아니라 한 입 드시고 이러시고.
네, 그러니까 또 한숨 쉬고. 예, 그래서 먹는 게 즐겁지 않고, 그래서 왜 먹는 게 이렇게 힘드시냐 하니까 그냥 살기 위해서 먹는 거지 이렇게 땡겨서 먹는다라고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먹는 재미나 그런 것도 많이 이제 감소가 되다 보니까 위축이 되고, 가족들 만날 때도 이제 좀 사회생활이나 이제 친목이나 이런 것도 다 영향을 주게 돼요.
네. 사실 사람들이 뭐 가족이든 친구들 만날 때마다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가 인생의 하나의 낙이잖아요.
맞아요.
그런 낙 하나가 인생에서 사라진다는 건 정말 좀 많이 슬픈 일일 것 같습니다.
네, 좀 많이 다들 그래서 처음에 가족분들이 이제 연하장애가 어제 시작된 게 아니라 이거는 적어도 얼마 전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잘 모르셨냐?
네.
그럼 그때서부터 다들 생각을 해서 그때 깨달으세요. 아, 그래서 몇 달 전에 조금 좀 이게 먹다가 이제 수저를 놓고, 예, 입맛이 없다, 점점 체중이 빠지는데 이제 그런 게 그때서부터 있어 이제 시작을 했다는 거를 이제서야 깨달으세요.
입맛이 별로 없고.
오신 다음에.
아,
그래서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제 고령으로 갈수록 폐렴이 생기면 저희는 바로 알잖아요.
네.
열이 나고 가래가 끓고 기침을 하고 바로 병원으로 가는데, 흡인성 폐렴 특히 고령일 때는 초기에는 겉으로 잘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렇죠.
열도 잘 안 나고 그냥 이유 없이 좀 축 처지는 것 같고, 체중이 좀 빠지는 것 같고 식사 시간이 좀 길어지는 것 같고 좀 침을 흘리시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것으로부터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조기에 이런 걸 잘 관찰하셔서 판단을 하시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네. 다른 폐렴하고 조금 증상이 많이 다른가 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더 눈치채기 힘드니까 요 음식을 좀 못 드시는 모습이 보이면 잘 관찰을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문제가 생긴지까지 알아봤는데 저희가 오늘 배울 운동 중에 또 호흡과 관련된 운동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호흡과 이 음식을 삼키는 것과 무슨 관계일까 좀 궁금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마라톤 달리시면서, 아, 그래요?
저 마라톤 안 뛰어봤어요. <laughs> 제가 군대에서 그 구보가 제 최대 달리기입니다.
아, 네네네.
<laughs>
그거 할 때 물 마시면, 중간에 물 마시면 살에 걸리죠.
네. 살에 걸리고 여기 진짜 힘들면 막 여기가 막 뜨거워지면서 엄청 힘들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지적해 주셨던 것처럼 연하장애가 있으면 호흡 운동도 같이 해줘야 된다는 걸 잘 모르시거든요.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호흡과 저희 연하 이제 삼키는 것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삼키는 운동만 하고, 이쪽 저희 숨 쉬는 근육들을 신경을 써주지 않으면 이게 재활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 이제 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음식을 삼킬 때 저희가 이게 기도로 내려가지 않게 방어해주는 세 가지 기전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가 숨 참는 거예요. 이렇게
아, 네.
숨을 참아야 돼요.
아, 이걸 훈련하려면요? 아니면, 아, 삼킬 때, 아, 네.
아니요, 삼킬 때 정상적으로. 예. 잘 생각해보면 저희가 밥 먹다가 떠들다가도 꿀꺽 할 땐 숨을 참습니다.
그렇죠. 저도 그래서 좀 공감이 가는 게 코 막힐 때 밥 먹으면 숨이 차잖아요.
맞습니다.
왜냐면 본능적으로 숨을 참으니까.
그래서 숨 참는 게 제대로 되지가 않으면, 네, 이게 후두개나 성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아서 음식물이 기도로 이제 조금 더 잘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숨이 찬 상태에서 이렇게 허허허거리는 상태에서 저희가 뭔가 급하게 먹으면, 사례가 걸릴 수 있겠죠.
아, 네.
그래서 첫 번째 방어 기전은 숨을 참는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요.
네, 저희가 먹으면서 숨을 동시에 쉬지는 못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꿀꺽 할 때는 잠깐 숨을 참고 숨 쉬는 걸 약간 스탑해야 되는데 또 너무 오랫동안 숨을 참으면 또 안 되겠죠.
<laughs> 힘들죠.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복잡해요. 타이밍을 맞추는 게.
먹으면서 이제 들어갈 때 잠깐 멈췄다가 다시 씹을 때 잠깐 쉬고 뭐 이런 식으로.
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생각하면서 하면 저희 못하거든요.
그렇죠. 본능적으로 저희는 다 하는 거잖아요.
본능적으로 하는 거예요. 다행히 본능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호흡이 불안정해지면 이 타이밍을 잘 못 맞춰요.
와, 이런 것까지 망가질 수 있다는 게 저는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슬프죠.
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기침입니다. 기침.
기침이요.
그래서 어디 공공장소 가서 저희 기침하고 이러면 좀 약간 마스크 써야 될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근데 맞아요.
코로나 때 이후로 훨씬 더 눈치 보이는 상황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기침 안 하려고 막 참고 그러시는데 저도 사레 걸린 적도 많고 일상생활에서 다들 사레 걸린다고 해서 이게 폐렴으로 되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다들 그냥 뭐 <clears throat> 아우, 사레 들렸어 하고 끝이죠.
그쵸.
네.
예, 왜냐하면 기침을 하고 뱉어내기 때문이에요.
네.
근데 저희 이제 그 어르신들은 이거 뱉어내는 힘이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이 기침을 하는 게 폐렴을 막는 마지막 기전인데 이걸 배출한 거를 계속 뱉어내지를 못하니까 이게 쌓이고 쌓여서 흡인성 폐렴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숨 참는 힘, 그리고 정확하게 근육들의 타이밍을 맞추는 것, 그리고 강하게 기침하는 거, 이거 다 호흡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호흡방어 삼총사라고 합니다. 이 세 개가 다 돼야 호흡 운동을 통해서 제대로 그 연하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되게 사실 젊었을 때는 이 세 가지 방어 기전이 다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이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이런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 되게 당연해 보이지만 미리 좀 훈련하는 것도 굉장히 노년까지 밥을 잘 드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처음 흡인성 폐렴이 진단됐을 때에 그때 연하장애가 비로소 진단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잘 이해를 못 하세요. 밥을 먹는 게 왜 나이 먹어서 이게 밥 먹는 게 안 되는 건지, 삼킴도 운동 하나라고, 운동의 한 부분이라고도 다들 인식 못 하거든요.
호흡하고 뭔 상관이야.
저희가 너무나 당연한 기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때는 나이 들어서 물론 마라톤 100살까지 뛰면 되지만 보행 속도도 느려지고 눈도 침침해지고, 귀도 좀 안 들리고 하는 것처럼 여기도 이런 변화가 온다고 하면 잘 못 받아들이세요, 이상하게.
그렇죠. 덜어도 그랬을 것 같은 게 이게 먹는 거는 저희가 막 근육이라 생각 안 하고 좀 자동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당연한 거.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 운동을 해서 예방 효과가 있냐 봤을 때는 일단은 운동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아유, 그냥 잘 삼키기만 하면 되지, 뭐 이거 뭐 이런 것까지 시켜라고 하시는데, 이게 들이마시는 힘이랑 내쉬는 힘이 균형 있게 잘 맞으면 이게 삼킴 기능도 좋아지고, 이제 아까 그 세 가지 삼총사, 그 자기방어 능력이 향상되는 걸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분명히 호흡 운동을 했는데 삼킴이 개선됩니다.
네. 오.
그래서 이게 흡인 정도라든지 뭐 음식물이 목에 남는 그런 지수도 다 좋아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침도 훈련하면 커져요.
네. 기침을 어떻게 훈련하는지 좀 감이 안 오네요, 정말.
그렇죠.
네.
기침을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다 기침이 워낙 이렇게 압력을 재보면 낮기 때문에 이걸 일정 수준으로 올려야 돼요. 그래서 올리는 것만큼 그만큼 흡인성 폐렴의 예방 효과가 큽니다.
아. 음식을 밖으로 내뱉어주는 기침의 힘을 기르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 세 가지를 훈련해야 이렇게 먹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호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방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흡 운동은 폐 기능을 높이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고요. 여기서 보여드리는 저희 이제 연하장애와 관련된 호흡 운동들은 숨 쉬는 게 가장 쉬운 거잖아요. 뭐 했니?
그렇죠.
그러면 숨 쉬는 운동 했어라고 하는데 사실 이 호흡이라는 게 우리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고, 근데 지적해 주셨던 것처럼 나이 들면서 당연히 있었던 나의 먹는 능력, 그리고 당연히 이제 숨 쉬는 능력, 그리고 기침이나 가래를 뱉어내는 기본적인 방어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소개해드릴 호흡 운동들은 단순한 체력 단련을 넘어서 연하장애가 있으실 때 폐렴을 좀 예방하고 그 삶의 질을 지키는 데 좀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효과가 이미 입증된 이 운동 방법들을 직접 함께 배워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아까 들어보니까 이게 실제로 운동을 하게 되면 뭐 폐렴 발생률이나 그런 거 떨어지는 실질적 통계가 있다면서요.
네, 네, 있습니다.
뭐 시청자분들이 지금 보시면서도 아, 무슨 호흡 운동을 하는데 밥을 잘 먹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런 통계 같은 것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일단은 그 호흡을 저희 기침을 이제 측정하는 기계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압력이 80 미만으로 떨어지면 일단 밥을 먹으면 흡인성 폐렴 위험이 올라가요.
아, 내뱉지를 못하니까.
내뱉은 그 역치가 있거든요. 근데 180까지 올리면 어느 정도 안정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고령의 요양원에 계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연하장애 이제 뇌졸중 때문에 갑자기 쓰러지신 분이나 약간 역단치가 절단치가 다 다르긴 하지만 기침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이 폐 들이쉬고 내쉬는 운동을 계속하면 이런 연하장애와 관련된 흡인성 폐렴의 재발 아니면 그 심각도를 낮춰줄 수 있다고 통계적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